자, 반갑습니다. 메가스토리 라바입니다. 오늘은 혼다의 기함급 클래식 바이크이죠. 가장 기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cb 천백 알에스인데요. 과연 이 바이크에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자, 우선 그럼 디자인을 먼저 볼 건데요. 디자인이 정말 멋있지 않나요? 저 혼다에서 이렇게 멋있는 바이크가 있었는지 정말 처음 알았습니다. 어, 정말 너무 멋있고 정말 클래식하면서 너무 mechanical한 이런 느낌도 너무 멋있는데요. 어, 이런 클래식 바이크들의 매력이 당연히 이런 느낌일 텐데, 어, 정말 뭔가 더 묵직하고요. 아메리칸 같지도 않고, 아메리칸 같다고 보기에도 좀 뭐하지만 네이키드 같아 보이지도 않고, 아, 그 뭔가 양 두 가지의 그런 스타일의 뭔가 중심점에 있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정면을 먼저 보시면은 일단 이 헤드라이트, 정말 크게 헤드라이트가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크기가 얼마나 하냐면 이게 제 손바닥 쫙 폈을 때 이만하네요. 어, 정말 이 헤드라이트, 어휴, 벌레가 많네요. <laughs> 자, 헤드라이트가 당연히 먼저 보이고, 보이고요. 아, 오픈되어 있는 이 파츠들 때문에 커다랗게 보이는 이 엔진과 라디에이터가 볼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생각보다 라디에이터는 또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네요. 음. 라디에이터 크기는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파이프예요. 이 배기관 파이프의 이 사기통 직렬로 되어 있는 이 네 개의 파이프가 보이는데, 어, 이 네 개의 파이프가 정말 너무 포스가 넘쳐 보이네요. 어, 정말 멋있습니다. 엔진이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데 엔진 크기도 정말 커 보이고요. 와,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정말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네요. 정면으로 봤을 때 포스도 정말 넘치고요. 정면에서 봤을 때 얇다라는 느낌보다도 정말 넓다 이렇게 확 느껴지네요. 자, 사이드로 살짝 돌아 넘어가면은, 어, 사이드로 <laughs> 넘어오시면 아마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사이드에서 바라보는 이 이미지가 정말 큽니다. 어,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둔탁한, 좀 뚱뚱하다? 뚱뚱하다고 표현하면 좀 기분이 나쁘실까요? 어, 아무튼 사이드에서 바라봤을 때 느낌이 되게 묵직해 보이고, 이 앞에 그리고 중간 리어로 넘어갈 때의 느낌들이 전체적으로 비율이 되게 묵직한 느낌을 볼 수 있겠네요. 음, 전체적으로 되게 멋있어요, 디자인이. 자, 그리고 리어로 넘어가게 되면은, 어, 이 리어에서 바라보는 느낌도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멋있습니다. 어, 클래식 바이크답게 딱 배기구도 두, 양 갈래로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고요. 적당하게 크롬들을 사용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 크롬들 적당하게 있고, 적당하게 오프된 파츠들, 그리고 되게 묵직한 이 느낌들이, 어, 리어로 넘어왔을 때도 그렇게 가벼워 보이지도 않고 나름 신경 썼다 이렇게 보이는 느낌도 나고요. 그리고 이 배기구가 좌우로 보이는 게, 어, 너무 멋있어 보이네요. 특히 크롬으로 반짝반짝 거리니까 더욱 인상 깊게 보입니다.
한 바퀴를 쫙 돌아보면은 전체적인 이 디자인 밸런스가 아, 조금 약간은 짜리몽땅해 보이는 그런 느낌도 가지고 있긴 해요. 약간 운동선수로 치면은 스모 선수 같다고 보이기도 하고요. 어, 약간 아메리칸 애들은 되게 밑으로 착 깔려가지고 앞에가 뭔가 얄쌍하면서 뒤 몸뚱이 엄청 큰 느낌인데, 이번 혼다 cb 천백 알에스는 어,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되게 큼직하고 둔탁한 느낌을 주고 있네요. 디자인이 근데 정말 멋있고요. 어, 되게 남성적인 느낌이 정말 강하게 보입니다. 어, 정말 멋있어요. 마음에 듭니다, 디자인. 자, 다음은 계기판하고 핸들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계기판은 개인적으로 시인성이 꽤나 괜찮습니다. 꽤 큼직하고, 어, 폰트, 그리고 폰트 배경 이런 색깔도 딱 마음에 들고요. 이게 딱 라이트를 켰을 때, 시동을 켰을 때 나오는 이런 엘이디로 빛나거든요, 원래 밤에는. 이제 그런 느낌도 꽤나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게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여기, 여기에 보면은 정보창이 작게 있어요. 근데 이게 작은 정보창 치고는 꽤나 시인성이 되게 좋습니다. 이게 좋은 이유가 폰트색하고 이렇게 배경색이 되게 잘 어우러져 있어요. 나, 진한 네이비에다가 이제 밝은 흰색 색깔로 폰트를 넣어놨는데, 어, 운전 중에도 생각보다 되게 잘 보이는 시야를 볼 수 있습니다. 어, 계기판 마음에 들더라고요. 시-, 일단 시각적으로 보이는 거는. 어, 디자인적으로는 약간 클래식한 느낌을 당연히 가지고 있고, 그 뭐 그래도 너무 촌스러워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냥 적당하게 잘 보이는 것 같아요. 핸들 레버는 제가 자타공인 계속 혼다를 칭찬하지 않습니까? 이건 어느 어떤 브랜드라도 이렇게 따라할 수가 없는 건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손가락 레버 이런 거 보시면은 어, 너무 좋아요. 이게 딱 누르기 좋게 딱 홈도 딱 적당하게 다 파여져 있고, 그리고 이게 광택에다가 반짝반짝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펄도 넣어놨어요. <laughs> 버튼 레버에다가. 어, 이런 부분들, 야, 이런 건 진짜 혼다 아무도 못 따라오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다 잘 누르기 편하게 그냥 홈 다 파놨고, 아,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런 부분은 혼다가 최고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가장 아쉬운 거는 역시나, 역시나 이 클락션 레버하고 이 방향 지등 레버인데, 이 위치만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주행하면은 이걸 핸들을 보지 않고 버튼을 조작하게 되잖아요, 거의 모든 분들이. 근데 이게 계속 클락션을 <laughs> 누르게 되더라고요. 아, 개인적으로 이 위치만 어떻게 좀 조절을 해주면 어땠을까 하는 많은 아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라이딩 자세를 취했을 때 느낌이 어떤지 이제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 일단 이 시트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일단 이 시트가 정말 너무너무 편합니다. 이 시트의 재질이 뭔지도 모르겠어요. 적당히 딱딱하고 적당히 <laughs> 폭신폭신한데, 어, 우리 집에 있는, 뭐 저희 집에 소파는 없지만 그런 소파보다도 정말 더 편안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가죽의 질감이 뭔지를 모르겠는데 어, 이게 아무리 내가 미끄러운 바지를 입더라도 딱 그립력을 꽉 잡아주는 그런 느낌의 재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트 정말 백 점 만점에 백 점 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라이딩 자세를 딱 취했을 때 오는 느낌은, 어, 일단 시트가 너무 편안하다라는 느낌이 당연히 강한데, 저는 일단 이 바이크를 타면 정말 엄청 편할 줄 알았었는데요. 그렇게까지 자세가 편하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애매하겠네요. 어, 왜냐면은 이 핸들이 생각보다 되게 좀 멀리 쭉 뻗어 있어요. 내가 라이, 시트에 앉아서 다리 올려서 딱 라이딩 자세를 취하면은 핸들이 쭉 뻗어 있습니다. 핸들을 잡으려면 그러면은 이게 팔을 쭉 뻗고 타야 되는데, 그것도 문제지만 이제 알에스 모델이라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세퍼 핸들 느낌이 좀 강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어, 좀 내가 몸의 무게중심을 앞으로 좀 이렇게 착 하고 밀어서 타는 느낌이라서 이 손바닥하고 손목이 많이 결리고 아픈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제가 느껴지는 건지 다른 분들도 그렇게 느껴지는 건지 조금 알고 싶긴 하네요. 다른 혹시라도 cb 천백 알에스를 타시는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어, 나는 이렇게 느꼈습니다 라고 좀 댓글 달아주셨으면 정말 고맙겠네요. 일단 제가 오는 느낌은 어깨하고 특히 손목, 이 손바닥이 많이 아프다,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조금 오래 타면은 라이딩 자세가 좀 이렇게 세퍼 느낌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목이 일단 너무 뻐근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목이 뻐근한지는 아직 저도 잘 모르겠어요. 헬멧이 무거워서 그런가요? 내가 머리가 무겁나? 아, 일단 목이 너무 뻐근해가지고 계속 타면서 목을 이렇게 스트레칭을 계속 해주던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편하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엄청 편할 줄 알았었고, 웬만한 네이키드 애들하고 뭐 아메리칸 바이크들처럼 편안한 자세를 줄 줄 알았었는데, 어, 생각보다는 조금 불편한 자세를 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행을 하면서 또 설명을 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행을 하면서 이 바이크의 느낌이 어떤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할까요? 일단 바이크에 앉아서 딱 시동을 켜면 가장 크게 먼저 들어오는 느낌이 엔진이 정말 <laughs> 부드럽구나, 이 느낌이 가장 크게 들어옵니다. idling 상태에서 딱 오는 느낌이 정말 뭐 아무런 느낌이 안 나요. 정말 고급 세단 자동차 같은 거 탔을 때 그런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어, 일단 그리고 시-, 핸들은 당연히 진동이 안 올라오고요. 특히 이 시트에 오는 진동감은 아, 전혀 절대 느낄 수 없습니다. 일단 idling 상태에서는 정말 부드럽구나, 이렇게 느끼면 될 것 같아요. 아, 살살 주행을 시작해보면 엔진 느낌이 정말 부드럽죠. 당연히 사기통이 부드러운 건 알고 있었었는데, 제가 여태까지 타본 사기통들 중에서 그 중에서도 가장 부드럽게 느껴지는 그런 바이크가 아닐까 싶네요.
일단은 기어를 놓고 주행을 하면요, 일단 일 단에서 오는 느낌은, 아, 일단, 일단 이 기어비가 약간 좀 좁아요. 그래가지고 일 단 기어를 놓고 주행하시게 되면은 좀 변속을 생각보다는 좀 일찍 가져오겠구나 라는 걸 느끼실 수 있겠어요. 어, 저도 이 바이크를 타고 일 단으로는 오십 킬로미터를 잘 넘기지 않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되게 이, 이 엔진 압력이죠. 엔진 압력이 일 단에서는 좀 크게 와닿더라고요. 근데 이 단을 딱 놓고 주행하시면은 웬만한 서울 시내, 웬만한 시내 구간에서는 이 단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 단의 이 기어비 세팅이 정말 넓고요. 그리고 이 단에서의 느낌이 정말 부드럽고 안정적이고 너무나 잘 치고 나가는 느낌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알피엠 구간은 일단 한 이천오백 조금 안 되는 구간에서부터 터져주는 이 토크감이 되게 인상적이고, 음, 이쯤에서 터져주는 이 토크감이 가장 인상적이고요. 어, 그 토크감은 꽤나 오래 지속되는 것 같습니다. 어, 초고속을 아까 고 알피엠을 딱 때렸을 때 거의 칠천오백에서도, 칠천, 칠천오백 알피엠에서도 충분한 토크감이, 충분하진 않지만 아무튼 토크감이 살아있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어, 일단 이 엔진 느낌은 이천오백부터 삼, 이천오백부터 삼, 사, 오, 육천 알피엠까지의 느낌이 가장 좋게 느껴지네요. 일단 이 육천 알피엠까지의 이 사용 구간이 꽤나 넓은 구간인데 이천오백부터 시작이면은, 음, 그 구간 동안의 느낌이 정말 부담 없고 부드럽고 잘 치고 나가주네요. 생각보다, 어, 이 무겁고 이 큼직한 바이크를, 어, 생각보다 가볍게 쫙 밀어주는 느낌이 되게 인상적이에요. 어, 물론 이 토크 초반에 이런 빠당 해가지고 막 고개가 뒤로 획, 획 제껴지는 그런 느낌은 당연히 아닌데, 어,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어우 씨, 꽤 쭉 하고 밀어주는 이 느낌이 되게 인상적입니다. 음, 다만 이제 육천 알피엠이 넘어가면서부터는, 아, 조금 꺼려지는데, 그 이유가 일단 이 자잘한 진동, 이게 되게 진동이 없다가 사기통들은 이 진동감을 이기통과는 다르게 되게 자잘자잘자잘하게 엉덩이에 충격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면은 모기들이 막 엉덩이를 되게 물어뜯는 그런 느낌, 막 너무 간지러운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정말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육천 알피엠 이상에서는 아, 알피엠을 더 이상 올리기가 일단 엉덩이가 <laughs> 너무 간지러워서 사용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음, 그래도 토크감은 살아있었었는데, 아, 이 바이크는 그냥 이렇게 이, 삼, 사, 오, 육천 알피엠 즈음에서 가지고 노는 게 가장 인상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뭐 스타일도 쥐어짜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렇게 막 고속 고알피엠 넣어가지고 막 라이딩을 즐기는 스타일의 바이크도 아니다 보니까 그냥 딱 이, 삼, 사, 오, 육천 알피엠 그 사이에서의 느낌, 그냥 그 구간에서 가장 재밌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에 대해서 연비를 제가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연비가 이 천백 씨씨나 되는 이 커다란 바이크인데, 그리고 이렇게 되게 묵직하고 큰 바이크인데도요, 연비가 정말 잘 나와요. 그냥 이 차주분은 되게 막 타셔도 십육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하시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안, 뭐 천천히 시내주행 뭐 아니면 정속주행 하면은 뭐 이십 킬로미터 넘는 거는 뭐 쉽다고 하시네요. 정말 우습다고 할 정도로 연비가 일단 너무 좋다, 뭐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브레이킹 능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전륜, 후륜 전부 에이비에스가 있는데, 일단 후륜 브레이크, 전륜 브레이크 조금씩 밀리는 감이 있습니다. 이게 왜 밀리냐면은 브레이크 성능이 안 좋아서 밀린다기보다는 일단 바이크가 너무 크고 무겁기 때문에 그 무게감에 의해서 조금 밀려나가는 느낌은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할리나 다른 아메리칸 스타일의 바이크보다는 브레이킹이 훨씬 좋아요. 네, 그것보다는 훨씬 좋은데 약간 밀리는 느낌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후륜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에이비에스 개입이 끝부분에 조금 있어요. 어, 이게 에이비에스 개입이 조금 있는데 최대한 그 브레이킹 그립력을 최대한 가져오려고 하는 그런 느낌 되게 인상적이고 꽤 괜찮더라고요. 그러면서 끝부분에 따다닥 딱딱 이렇게 에이비에스가 따다다다닥 초반부터 개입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느 끝부분에서 따닥 딱딱 이렇게 오는 그런 에이비에스 느낌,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전륜 브레이크는, 어, 약간 밀리는 감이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꽤나 그래, 이 바이크 크기와 무게를 감안하더라도, 어, 전륜 브레이크도 꽤 잘 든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전륜 브레이크의 이 에이비에스 개입이 생각보다는 덜하다. 어. 에이비에스 개입이 전륜 브레이크가 생각보다 많이 개입하지는 않더라고요. 어, 이런 부분도 꽤나 좋, 브레이킹 능력 그냥 뭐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다? 근데 좋은 쪽으로 보는 게 맞는, 맞을 것 같네요. 자, 일단 승차감을 대해서 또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는데, 승차감에는 이제 당연히 서스펜션 느낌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 서스펜션은 프론트의 이 댐핑 값이 꽤나 크고요. 그리고 꽤 부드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저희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찐득찐득한 느낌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시내에서 타시기에는 부담감 없으실 것 같습니다. 되게 편하네요. 어, 대신 후륜 서스가, 어, 생각보다 조금 더 하드합니다. 저는 되게 후륜 서스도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이렇게 엄청 고급 세단에 막 낭창낭창거리는 그런 뭐 폭신한 그런 느낌을 상상했었었는데, 어, 그것보다는 후륜은 되게 하드하게 세팅을 해놨네요. 어, 나쁘진 않아요. 이 정도, 이런 세팅이 저는 되게 알맞는 것 같고, 어, 중장거리 꽤 멀리 오랫동안 주행하시더라도 엉덩이가 막 배기고 막 뭐 허리가 아프고 이런 부분은 잘 없으실 것 같네요. 승차감 정말 마음에 들고, 어, 정말 편하네요. 너무 좋아요.
아, 차가 너무 많다. 코너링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려 보면은, 코너링이 어, 이 바이크가 원체 무겁잖아요. 그리고 이 앞에 핸들이 특히 진짜 무겁거든요. 이 핸들은 정차 시에 이 팔의 힘으로 이렇게 핸들 조향한다는 거는 어, 생각보다 되게 어렵습니다. 이게 자동차 파워 핸들 만지듯이 파워 핸들 <laughs> 없는 차량들이 왜 가만히 서 있을 때 핸들 조작하면 안 움직이잖아요. 약간 움직이면서 움직여야 잘 움직이는 느낌인데 얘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가만히 서 있을 때 핸들 조향하기에는 약간 묵직하고요. 살짝 움직이면서 조향하는 게 조금 부드럽게 편하게 <laughs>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워낙 무겁고 무게중심도 꽤나 아래쪽으로 위치를 하고 있어요, 이 바이크가. 그렇다 보니까 코너 도실 때 조금 무게, 특히 이 내 몸을 힘으로 억지로 이렇게 코너링을 주셔야지 조금 쫙 돌아가주는 느낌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코너를 도면은 오른쪽으로 내가 우회전 하려고 하면 핸들이 <laughs> 오른쪽으로 획 하고 돌아가려고 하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팔의 힘으로 카운터를 꽤 많이 강하게 쳐주셔야 된다라는 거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대신 코너링이 되게 안정적인 이유가 이 무게감으로 착 붙어가지고 딱 돌아주니까, 아, 이런 뭐 넓은 코너는 어, 쫙 하고 이렇게 쫙 꺾어주는 이 느낌이 되게 안정적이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만 이제 단타치기나 당연히 차, 차 크기도 있고 무게가 있잖아요. 단타치기 많이 어려우실 거고, 짧은 시내 골목 코너 이런 것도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이 차량은 딱 고속으로 중고속에서 이렇게 몸의 무게중심을 확 이동해가지고 도는 코너링이 되게 좋게 느껴질 것 같아요. 어, 가벼운 코너나 이렇게 핸들 조향 코너는 많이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일단 이 cb 천백 알에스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느끼기에는 이렇게 좀 무게가, 몸무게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이 타는 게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게 너무 가볍고 조금 날씬하신 분들이 타고 주행하시기에는 좀 버거움이 있고, 그리고 온몸에 힘이 생각보다 조금 많이 들어갑니다. 어, 이게 무게가 있다 보니까 특히 코너 돌 때 생각보다 좀 많이 힘을 줘야 되는 경향이 있고, 카운터도 조금 어려워가지고 그렇게 완전 뭐 특히 여성분들, 어, 특히 여성분들이 이, 이 바이크를 즐기시기에는 조금 부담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는 어우, 딱 적응하면 너무나 좋고, 이렇게 쭉 밀고 나가는 이 느낌도 너무 좋고요. 엔진 필링, 뭐 부드러움, 편안함 이런 건 뭐 당연히 말도 못하고, 승차감도 그렇고요. 뭐 특히 중장거리 막 여행 멀리 가시는 분들이 타시기에는 어, 이보다 좋은 바이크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네요. 어, 정말 편안하고 좋습니다. 조금, 아, 조금 스릴감이, 스릴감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좀 심심, 많이 심심하실 수 있는데, 어, 뭐 꼭 스릴감보단 나는 그냥, 그냥 cruising 하는 게 좋다, 쭉 cruising 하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만한 바이크가 없지 않을까 싶네요. 어, 너무 좋아요. 너무 편안하고. 무엇보다 뭐 모든 측면에서 뭐 특히 브레이킹, 엔진 출력, 뭐 밸런스, 코너링 이런 모든 부분에서 뭐 너무 특출난 거에 있는 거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다들 평균 이상치의 능력치를 가졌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냥 무난하게 타고 싶으신 분들은 이만한 이 cb 천백 알에스가 그냥 딱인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 어, 이 팔이 좀 많이 아파요. 네, 아, 약간 이 자세가 많이 뻐근하고요. 특히 저는 이 고개가 많이 뻐근한 것 같네요. 이거는 어, 이 바이크를 좀 오래 타서 적응이 되면 좀 편해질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은 제가 목하고 이 팔목, 손목이 일단 너무 많이 뻐근하고 아파옵니다. 이런 부분만 좀 적응이 되면은 정말 재밌고 정말 편안하고, 음, 안락하게, 어, 마치 대형 세단, 진짜 대형 세단 타는 그런 느낌을 가지면서 딱 주행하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 그리고 이 얘기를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일, 일, 뭐냐면은 엔진 열이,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안 올라올 수가 있죠? 이게 천 씨씨가 넘는 커다란 엔진을 가지고 있는 커다란 바이크인데, 와, 엔진이 열이 하나도 없습니다. 일단 이 차주분은 막 너무 덥다고 그러시는데, 제 두카티에 비하면은 어, 이건 뭐 거의 목욕탕에 거의 온, 온탕 수준이에요. 온탕 수준. 와, 정말 엔진열이 이 더운 여름에 타고 있는데도 거의 없고요. 그냥 미적지근한 그런, 그런 수준이에요. 와, 진짜 엔진열 어떻게 잡았죠, 이거 혼다는? 아, 이게 정말 너무 대단한 것 같네요. 어씨, 이 부분이 너무 부더러, 부러워요. 저는 두카티 타면 너무 뜨거워가지고 엉덩이도 뜨겁고 그냥 이 부츠도, 이 신고 있는 부츠도 막 뜨거울 정도인데, 어, 얘는 와, 그냥 미, 이 공냉식인데도 어떻게 이렇게 따뜻하게 음, 엔진을 뜨겁지 않게 관리할 수 있는지, 아, 이 기능 정말 대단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어이씨, 어, 이 엔진열이 없는 게 일단 너무 부럽습니다. 어씨, 갖고 싶네요, 이 엔진열. 지금까지 메가스토리 라바였고요. 앞으로 또 다음 바이크 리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 바이크가 뭐가 될지 모르겠는데, 어, 꽤 많은 바이크들이 줄을 서고 있어요. 뭐 빠른 시일에 찍어서 업로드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인사드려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